가져오면 안 돼.
맛있어요.
이것만 하면 되죠, 언니는?
네. 이모 다음 얼마예요?
어머.
언니처럼 많이 5,000원 비싸가지고 오징어 여기 오징어 튀김 1,000원 많이 해서 벌써 이렇게 나가면 어쩔 거고.
가지고 막 그러는데.
떡볶이 1인분, 순대 1인분 이렇게. 얼마예요?
아, 갑자기 바쁘네요. 떡을 많이 해놨습니다, 어머니.
있는 음식에 물감 들으면 되겠습니까? <laughs>
물감을, 아, 물감 안 드립니다. 이걸 물감 드리면 됩니까? 이걸 물감 어찌 드립니까? 절대 물감.
언니 뭐.
그럼 6,000원이네. 예, 감사합니다.
그러고 그 집에 좁아서 그러시긴 하다. 네.
아니, 문제라도 뭐지. 그거 앞에 그거. 저쪽에 성잖아.
반반씩 해주세요.
네. 4,000원 하고 요거 떡볶이. 아니네. 어머니 말을 맞췄지요?
10,000원이요? <laughs> 아니, 아니, 생각 안 했는데.
<laughs> 맞지? <laughs> 말을 맞췄는데. 아, 말을 맞췄는데, 뭐야.
예.
하다 보니까 맞춰준다.
예, 하다 보니까.
아, 그럽니까? <laughs> 아, 좋다. 뭐 드릴까요, 어머니?
떡볶이 1인분 예, 포장하고, 우리 순대도 1인분 포장하고.
떡볶이 이름 드릴까? 어머니, 떡볶이를 떡하고 반반씩 섞을까요? 뭘 많이 드릴까?
오뎅을 많이 주세요.
오뎅을 많이 드릴까요?
<laughs> 예. 예, 1인분, 요것도 1인분.
나는 다 먹으려고.
그럼 오뎅을 많이 드릴게요.
예, 예. 고추 튀김 3개 하고요.
예.
그다음에 오뎅도 4개만 할게요.
오뎅, 물오뎅, 포장이지, 어머니.
2,000원 4개. 예, 예. 예, 예.
다 포장.
네, 다 포장.
예, 꽃.
밥 언제 먹기고?
먹읍시다. 순대 이름 있어요.